안녕하세요. 오가노이드사이언스 대표 유종만입니다. 올가노이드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면, 올가노이드는 어, 삼 차원 미니 장기로서 인체 내 조직이라든지 줄기세포를 활용해서 체외에서 인공장기를 구현하는 기술입니다. 올가노이드를 활용한 다양한 사업 영역들을 펼치고 있습니다. 제가 아이피 금융을 받은 기술은 어, 올가노이드를 만드는 데 있어서 핵심 물질을 발굴하는 기술입니다. 이 물질을 활용하게 되면 올가노이드를 만드는 것들뿐만 아니라 실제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올가노이드를 재생치료제로 만드는 핵심적인 기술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기술력과 독창성을 인정받아서 아이피 투자를 받을 수가 있게 되었고요. 이러한 투자금을 확보함으로써 저희는 이런 본 기술을 토대로 올가노이드 재생치료제와 플랫폼 사업을 본격적으로 상용화할 수가 있었습니다. 저희는 재생치료제는 현재 사람에 투여를 하기 위한 임상시험을 준비를 진행하고 있고, 또한 신약평가 플랫폼은 세계 최초로 상업화에 성공을 해서 현재 실질적인 매출을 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이러한 아이피 금융을 통해서 추가적인 특허들을 확보함으로써 후속 기술들을 발굴해서 현재 사업의 다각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어, 제가 올가노이드 연구를 처음 시작한 건 이천십오 년도부터 차 의과학대학교 교수로 재직하던 시절이었습니다. 이런 올가노이드가 실제로 재생치료제 또는 어, 신약개발 평가를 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서의 활용성을 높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오 년도에 어, 불모지였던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올가노이드 연구를 시작하게 됐고, 어, 이후 어, 삼 년 정도에 걸쳐서 여러 가지 올가노이드 관련된 기술을 개발하고 연구 성과를 발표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한 어, 기술을 상용화하기 위해서는 또한 여러 가지 연구뿐만 아니라 사업화를 위한 기반들이 필요했는데, 이러한 것들을 학교나 연구소에서 구현하기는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회사에서 이런 상용화를 어, 추진을 해야 되고, 이러한 것들을 할 수 있는 회사가 어, 그 당시 이천십팔 년도까지만 해도 국내에 그렇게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직접적인 사업화를 수행을 하기 위해서 제가 직접 창업을 하게 됐고, 이러한 창업을 한 이후에 어, 이런 아이피에 대한 그 가치를 인정받아서 투자를 받고 이후에 계속해서 사업화를 이룰 수가 있었습니다. 저희 아이피 금융을 통해서 확보한 자금을 통해서 어, 가장 올린 가장 큰 성과 중에 하나는 재생치료제 임상을 진입하기 위한 기술 개발입니다. 현재 어, 임상 진입을 위해 어, 여러 가지 기술 개발을 완료하고 올 하반기에 환자 투여를 위해서 여러 가지 준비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신약개발 평가 플랫폼의 상용화입니다. 현재 상용화를 어, 구현해서 국내 사업화를 진행을 하고 있고, 현재 또한 이를 활용해서 해외 사업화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본 아이피 금융을 통해서 확보한 자금으로 추가적인 다수의 특허를 확보하여서 어, 이후 어, 오가노이드의 globalization을 위한 여러 가지 사업화 기반을 어, 확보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저희가 확보한 특허 기술들을 활용해서 오가노이드 분야에 있어서 글로벌 리딩하는 회사가 되도록 어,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저희가 확보한 이러한 아이피 기술을 토대로 더욱더 세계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 다수의 기술들을 개발하고 이를 토대로 해서 글로벌 리딩 재생치료제 회사로 거듭나도록 하겠습니다.